지혜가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까 지혜 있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잠언서 4장 7절입니다. 지혜가 으뜸이니. 저는요, 우리 딸이 으뜸인 줄 알았더니 지혜가 으뜸이래요. 지혜가 으뜸이니. 아니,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 영주가 으뜸인 줄 알았더니 지혜가 으뜸이래요. 지혜가 으뜸이니 지혜를 얻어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바쳐서라도 명철을 얻어라. 왜냐하면요, 여러분, 지혜가 뭐냐면요, 진짜 아는 거거든요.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바쳐서라도 지혜를 얻으라고 하는 이유는 사람은요, 지혜가 있어야 제대로 살거든요. 지혜는요, 제대로 아는 거예요. 완전히 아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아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 수학을 잘하는 것은 지식이지 지혜가 아니에요. 세상 사는 도리와 셈법을 아는 게 지혜예요. 여러분, 수학적으로 계산해 보면 다른 사람들하고 밥 먹을 때, 여러 사람이 밥 먹을 때 돈 안 내는 것이 남는 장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안쪽에 앉아야죠. 계산해가지고. 식당 계산대와 제일 먼 자리를 앉아야죠. 왜? 내가 좀 시간을 끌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것도 여의치 않으면 빨리 화장실을 갔다 와야죠. 그리고 화장실에서 시간을 보낸 다음에 어? 벌써 계산했어? 이렇게 해야지 돈을 아낄 수 있죠. 이건 수학이에요, 수학, 계산. 어떻게 하면 내가 손해나지 않을까를 계산하는 거죠. 이거는 셈법이라고도 할 수 있고 수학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밥을 사주는 건 지혜예요. 왜 밥을 삽니까? 좋은 인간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 사는 도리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지식이 높은 사람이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지혜로운 사람이 잘 사는 거지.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여러분, 수학 잘하고 영어 잘한다고 해서 잘 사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란, 자, 이런 말이 있어요. Yesterday I was clever, so I know to change the world. Today I am wise, so I am changing myself. 옛날에 나는 똑똑했다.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했다. 오늘날 나는 지혜로워졌다. 그래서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중이다. 여러분, 세상에 그렇게 답답하고 속상하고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이유는요, 세상이 여러분 마음대로 안 움직여줬으니까 그런 거예요. 세상은 안 해줄 거예요, 앞으로도. 네. 이 세상의 과제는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도 잘 소화시킬 수 있는 사람.
네. 여러분, 나를 변화시키는 사람이 진정한 지혜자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실이에요. 내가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의 대안은 바로 나의 변화라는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될까요? 어떤 사람으로? 자, 내가 변화시키는 것이 지혜로운 거라면 자꾸 세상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고 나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도대체 나를 어떻게 변화시키면 좋을까요? 우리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자, 이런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죠. 오늘 읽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5장 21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예, 충성스럽게 살았던 어떤 사람의 예를 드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게 잘한 거래요. 충성스럽게 산 게 잘한 거래요. 하나님은요, 인생을 잘 살았다 못 살았다의 기준을 충성이라고 생각하신대요. 자, 5달란트 받았던 사람에게 하는 칭찬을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25장 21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충성이 두 번이나 나오죠. 충성하였기 때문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되어 있습니다. 2달란트 받았던 사람에게도 똑같은 평가를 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 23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충성이 원인이 되었다는 거죠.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여러분, 하나님은요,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더 많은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내 인생이 그릇이 작다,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될까라고 고민이 된다면 충성을 점검해 보셔야 돼요. 충성. 그러니까 충성스러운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맡기신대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그릇이 좀 작다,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 사나, 물질적으로도 그렇고 사람에 대한 영향력도 그렇고 왜 이렇게 이럴까 하면 하나님은 충성하는 사람에게 많은 것을 주신다 하셨으니 오늘 하나님 말씀 듣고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든가 아니면 더욱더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변화된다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충성스럽지 않은 종의 것은 빼앗는다고 그랬어요. 맡겼던 것도 빼앗는다. 마태복음 25장 28절이에요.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여러분, 유럽이 가난해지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유럽은요, 지금 프랑스는요, 무료 급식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몰린대요.
왜? 가난해지니까. <laughs> 가난해요. 여러분, 유럽이 지금 동안 이게 최근 100여 년 동안 세계에서 경제적으로 부유를 누린 게 똑똑해서 그랬을까요? 아시아 사람들이 훨씬 똑똑합니다. IQ 검사. 유럽이 세계적인 강국들이 되고 물질적으로 풍요를 누렸던 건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거예요. 예배당을 맥주집으로 팔고 이슬람 사원으로 팔고 신앙에서 점점 점점 떠나고 있는 유럽 사람들이 점점 가난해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 이제 유럽은 이 시대를 앞서가는 나라가 아니라 뒤처지는 나라들이 될 거예요. 여러분, 영국이 얼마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줄 아세요? 네, 하나님은요, 무언가를 맡겼는데 충성스럽지 않으면 뺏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충성을 점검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충성스럽게 살기를 원하신대요. 고린도전서 4장 2절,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랬습니다. 구한다는 것은 여기서 영어로 요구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걸 너에게 줄 테니까, 너 이거 내가 너에게 줄 테니까, 하나님의 축복이죠. 하나님의 은혜죠. 내가 너에게 이걸 줄 테니까 너 이거 가지고 충성해봐 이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요, 이런 당부를 했어요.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누군가에게 다시 부탁할 때는 충성스러운 사람을 찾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또 내가 많은 증인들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다른 사람 다 필요 없다. 충성스러운 사람 골라서 그 사람에게 맡겨라. 똑똑한 사람 아닙니다. 능력이 출중한 사람 아닙니다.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충성스러운 예배자를 찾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충성이라고 그러셨을까요? 왜 충성이라고 그랬을까요? 이렇게 옷도 좀 맵시 있게 입고 뭐 이런 사람 쓰신다 그랬으면 좀 배워볼 만한데, 뭐 충성이래요, 충성. 왜 충성일까? 예, 성경은 분명히 충성이라고 그랬어요. 왜 충성이냐면요, 따라해 보실까요? 소중한 것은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맡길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예, 대안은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은 누구에게 맡겨야 되냐면 모든 사람도 그렇고 하나님도 그러셔요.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맡긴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제가 어느 대그룹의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그 경영권을 누구에게 맡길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할 준비가 됐으면 한번 해보세요. 시작. 네. 이쪽 동네는 영향 <laughs> 비협조적이에요. 네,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예, 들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네. H그룹이에요. H그룹 이야기예요. H그룹 회장에게는 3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아들이 3명 있는데, 아, H그룹 어딜까? 엄청 대그룹이에요. 아, 어딜까? 어딜까? 네. 네. 근데 세 아들이 있는데 누구에게 경영권을 물려줄 것인가 생각해 보깁니다. 첫째, 세 아들 다 기독교 신앙을 가졌어요. 세 아들 다 키도 크고 인물도 괜찮아요. 제가 인물도 괜찮다는 거는요, 약간 탈모 증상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탈모만 없으면 완벽하게 생겼는데 키가 186에서 190 사이예요. 다. 세 아들이. 죄송해요. 네. 키도 훤칠하죠. 인물들도 잘생기고. 세 아들이 다요. 세 아들이 다 똑똑해가지고 미국의 명문대학을 나왔어요. 큰아들은 하버드대, 둘째 아들은 예일대, 셋째 아들은 다트머스대 이렇게 나왔어요. 이 대학이 얼마나 좋은 대학이냐? <laughs> 잠깐 대학 랭킹을 소개하고 넘어갈게요. 2023년, 오늘 2023년 US 뉴스지에서 미국 대학 순위를 발표한 거예요. 따끈따끈한 거죠. 네. 하버드 대학, 여러분 참고적으로 있잖아요. 미국에서 20위권에 들어가는 대학은 순위가 의미가 없어요. 그냥 매겨보자면 이렇다는 거지, 이거는 진짜 뭐 차이가 나는 게 아니에요. 20위에 있는 대학도 여러분 아시잖아요. UC라는 이름이 붙은 대학은 엄청나게 좋은 대학이라는 거 알잖아요. 그래서 그 위에 UC, 19위에 UC 버클리, UCLA 이런 대학들 있잖아요. 미국에서 UCLA 나왔다 그러면 다시 쳐다봐요. 네, 그런 대학들이에요. 그런데 하버드 대학교가 3위에 있고 동률로 예일 대학교도 그 밑에 3위예요. 그리고 12위에 다트머스 대학교가 있습니다. 이런 대학들을 아들들이 나왔어요. 자, 이 세 아들이 다 똑똑하고 다 키도 크고 다 기독교 신앙, 일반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자, 이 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를 잠깐 소개할게요. 여러분이 이제 세 사람 중에서 누구를 경영권을 줄 것인가 생각해 보아요. 1번, 큰아들은요, 하버드대를 졸업하고 군 복무를 마치고 현재 한 계열사의 대표를 맡고 있어요. 그런데 취미가 뭐냐면 책 읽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씩 직원들에게 한 박스씩 자비로 책을 선물한대요. 한 박스씩. 무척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죠. 아이스크림이나 주지 이게 뭐야. 책을 선물하는 게 취미래요. 그리고 연탄 나눔이나 봉사활동을 은밀하게 지속적으로 하고 있대요. 신앙생활도 아주 착실하게 하고 있대요. 둘째 아들, 아까 예일대 나왔다고 했죠. 2011년 교통사고를 내고 아무런 구호 조치 없이 도망을 가서 법원에서 700만 원의 벌금형을 받았어요. 2014년 2월에는 대마초를 피운 혐의로 기소돼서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징역 8월에 집행유예 2년이었어요. 약물 수강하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제가 그렇게 했으면 저 여기 없고 여러분 못 만나요. 조그만 집에 있었을 거예요. 어떻게 대마초를 들여왔냐면요, 주한미군이 쓰는 군사우편을 통해서 대마초를 들여왔대요. 셋째 아들, 미국 다트머스 대학교를 나온 190의 아주 장대한 청년이에요. 2010년 서울특별시 용산구의 한 호텔에서 술을 마시다가 여종업원의 가슴을 만져서 말리는 종업원을 폭행하고 유리창과 집기를 부순 혐의로 구속됐어요. 불구속 기소됐어요. 이것도 역시 제가 그랬어 봐. 2017년 1월 5일 새벽 3시 30분 강남구 청담동에 있는 한 술집에서 술에 취해서 남 종업원의 뺨 두 대를 때리고 다른 직원들의 머리를 두세 차례 때렸다. 출동한 경찰의 현행범으로 체포되어 가다가 호송되던 중 순찰차 내부의 유리문과 카시트를 훼손시켰다. 역시 저 같으면 괘씸죄에 걸려가지고. 네. 자, 그런데 아무 책임도 당하지 않았어요. 자, 이 세 아들 중에서 누구에게 경영권을 물려주겠습니까? 크게 대답해 보실게요. 큰아들에게 아버지는 물려주기로 결정했답니다. 왜? 그 사람들에게 경영권은, 그 그룹의 경영권은 수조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수조 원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는 귀중한 거죠. 그 경영권은 귀중한 거죠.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나 그 사람들에게는 무지무지하게 소중하고 귀중한 거예요. 선대에서 어떻게 물려받은 경영권인데, 그런데 이 소중한 것을 맨날 사고치고 불안불안한 애들에게 맡기겠어요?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르는 불성실한 애기들에게 맡기겠냐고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는 삶의 자세, 태도, 믿음 이런 것들은 다른 영혼을 살리기도 하고 세상을 밝게 만드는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축복을 맡기면서 아무에게나 맡기겠냐고요. 소중한 것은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맡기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살아요. 두 번째로요, 위기의 시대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태평의 시대에는요, 태평의 시대와 위기의 시대에 필요한 사람은 달라요. 평화의 시대는 창의적이고 기발한 인재를 요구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위기의 순간에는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전쟁이나 위기의 순간에는 사람은 충성스러운 사람이 필요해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젊은이들은요, 내가 왜 출세하지 못하는가, 내가 왜 성공하지 못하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대요. 자, 내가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 자, 도표를 볼까요? 대한민국의 성공 요소, 우리 젊은이들의 생각이에요. 경제적인 뒷받침이 안 돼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한대요, 젊은이들이. 그러니까 경제적인 뒷받침만 해주면 나 이렇게 안 살았어. 다시 말하면 부모를 잘못 만났다. 네. 그런데요, 기업에서 인재를 채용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아세요? 본인은 이렇게 생각하겠죠. 난 돈이 없어서 지금 이러고 있다. 아니죠. 자, 기업에서 사람들을 뽑을 때 굉장히 제일 중요하게 평가하는 인재상, 성실과 책임이에요. 이게 충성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생각할 때는 내가 돈이 없어서 성공하지 못한다고 생각하지만 기업에서 그 사람을 뽑지 않는 이유는 책임감과 성실함이 없기 때문에 안 뽑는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사람이. 여러분, 어려운 시대일수록 책임감 있고 성실한 인재를 기업들은 원한다는 거예요. 보실래요? MZ세대가 되니까 기업들이 인재상이 바뀌었다는. 왜냐하면 MZ세대의 특징이 책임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이거 안 되겠다 해서 인재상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MZ세대가 직원의 주추세적이 되자 기업들에서는 어떤 인재를 찾기 시작했느냐, 인재상의 변화가 있느냐라는 대답에 42.9%가 변화가 있다고 대답하면서, 그러면 어떤 인재를 찾기를 원하십니까? 이제 그러니까 책임감 있는 사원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일하다가 기분 나쁘다고 가버리는 인재 말고 책임감 있는 인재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걸 찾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충성이에요. 충성.
기업을 경험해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신실하고 충성스러운 사람이 나를 도와주면 얼마나 든든한지를 알 거예요. 코로나 시대의 채용 인재상의 변화를 좀 볼까요? 옛날에는 도전 정신이 많은 인재를 뽑았어요. 옛날에는. 근데 코로나가 오니까 위기가 온 거예요. 긴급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찾냐면 책임감 있는 사람을 찾더라는 거예요. 이게 일이야. 책임감이 뭐예요? 충성스러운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충성이에요. 충성. 이해가 되시면 아멘. 예. 지금은요, 우리가 아무 시대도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영적으로 무지해가지고 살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지금은 전쟁터야. 죽고 살고 전쟁터야. 우는 사자가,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 시대야. 죽거나 살거나 이런 것을 결정하고 살아야 되는 시대야. 자, 그 장면 읽어볼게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라는 거. 여러분, 이렇게 긴박하고 위기의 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가 가진 축복, 그분이 가진 은혜를 누구에게 맡기시길 원하시는가? 충성스러운 사람이다. 여러분, 충성을 점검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너무 불성실하고 맡기기가 너무 불안한 거야. 다시 한번, 말세일수록 어려울수록 또 중요한 일일수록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맡기신다고 하셨으니 충성을 점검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충성이 뭘까요? 충성이 뭘까요? 이걸 우리 정리하고 마칠까요? 충성이 뭘까요? 하나님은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여러분 아까 그 H그룹 회장님도요, 충성을 점검했어요. 일단 계열사의 한 그룹에 대표이사를 맡긴 거예요. 이렇게 대표이사를 맡긴 거예요. 근데 그 분야에서 잘하고 있는 거야. 한 사람은 성실하게. 그러니까 거기다 맡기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많이를 못 줘서가 아니에요. 근데 충성스럽지 않기 때문에 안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많이 주신다고 주님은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충성이 뭘까요? 마태복음 25장 18절에 나와 있어요. 충성이 뭔가? 하나님 말씀하시는 충성이 뭘까? 자, 25장 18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 여기서 달란트가 뭔가를 예수님이 해석해 주십니다. 우리는요, 그동안 달란트를 은사다, 뭐 재능이다, 탤런트라는 말이 거기서 나왔다 이렇게 해석을 해왔는데 주님은 직접 달란트가 뭔지를 설명합니다. 이건 돈이다, 돈. 돈을 맡긴 거다. 돈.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돈을 땅에 묻은 거다. 이거는 충성스러운 게 아니다. 자, 내가 너희들이 알아듣기 쉽게 돈 얘기를 하는 거야. 한 사람에게는 1,000만 원 맡기고, 한 사람에게는 500만 원 맡기고, 한 사람이 100만 원 맡긴 거야. 돈이에요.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여러분, 돈은, 이 주인은 돈을 왜 맡겼다고 그럽니까? 지금 돈을 왜 맡겼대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고 왔다니까, 야, 그러면 차라리 이 돈을 이자 받는 사람들에게 좀 맡겨가지고 현금 신탁이라도 해가지고, 한 달란트가 엄청난 돈이거든요. 6억 원 정도 돼요. 6억 원. 맡기면 놔도 그 사람이 나한테 이자 줬을 것이다, 이렇게 책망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달란트를 맡기신 목적은 돈에는 능력이 있으니, 돈에는 재생산 능력이 있으니 그거 가지고 그 돈을 활용해 보라는 거예요. 그런 뜻이었어요. 그죠? 돈이 돈을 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이만큼 자본금을 주니까 이거 가지고 가서 돈을 벌어봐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안 했다는 거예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여러분 돈이 가진 힘을 가지고 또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충성이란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목적대로 잘 쓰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돈을 맡길 때는 돈 벌으라고 맡긴다는 거예요. 이 비유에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이라는 것을 맡겨주셨어요. 우리 인생의 목적은 무엇이냐? 우리 인생의 목적. 그 목적대로 쓰는 것. 그 목적대로 쓰는 것. 그것이 충성이란 말이에요. 돈 맡겼으면 돈을 잘 벌어야지, 그거 가지고. 이걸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오늘 본문 비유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인이 일단 달란트를 맡기고 딴 데 가셨대. 그래서 이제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종들이 알아서 사는 거야. 주인이 이거 맡기고 가셨네 하고 알아서 사는 거예요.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누가 보든 안 보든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사람이 충성스러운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보시고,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좀 충성스럽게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누가 뭐라고 안 해요. 그게 바로 주인이 안 보는 거예요. 그게 누가 뭐라고 안 해.
누가 뭐라고 안 해. 그래서 그때 사람의 본전이 다 나오는 거지. 누가 뭐라고 안 하면 사람 본전 다 나오지. 막 때리고 벌칙이 주어지고 그러면 무서워서 조심하는데 주인이 없어요. 나에게 나를 신뢰하고 맡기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매일매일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이제는 이 2달란트 5달란트 가지고 뭔가를 해야 돼요. 근데 돈은 돈을 벌기 위해서 주인이 맡겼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그건 알아듣기 쉽게 돈으로 비유한 것이고, 우리 인생은 우리라는 사람을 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예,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엔 충성이에요. 그 사람 보시고 하나님께서 가지신 축복 맡기시겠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내 그릇은 작다고 말하지 말고 누가 보든 안 보든 하나님께 신실하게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제가 여기 앉아서 있을 때 최선을 다해 찬송합니다. 왜요? 하나님께 신실하게 보이려고. 여기 앉아서. 여기에 있는 어떤 분보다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왜? 여러분이 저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평가하는 거예요. 너는 예배자라고 하면서 네가 뭐 짐짐 뭐나 된다는 듯이 거기서 다른 사람이나 관찰하고 앉았고 뭐 그러라고 내가 너 세웠냐? 나는 예배자로 너를 세웠잖아. 그 예배자는 찬송하는 게 예배자잖아요. 그죠? 최선을 다해 예물 드리고 찬송하는 게 예배자잖아요. 그러니까 충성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에 누가 보든 안 보든 최선을 다해서 신실하게 그걸 감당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많은 것 주겠다는 거예요. 네. 저도 돈이 없어서 그러지만 충성스러운 아들에게 맡기고 죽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은요, 충성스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아버지의 재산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있다는 걸 그래서 충성스럽지가 않아요. 네. 여러분, 우리 이왕이면 하나님께 큰 그릇으로 쓰임받아서 하나님의 자랑이 되고 자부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시도록 할까요?